예, 안녕하십니까. 금빛돼지입니다. 어, 오늘은 이브이 삼백 디 준비했습니다. 어, 출시된 지는 좀 됐죠. 예, 출시된 지는 됐는데, 저는 이제야, <laughs> 이제야 리뷰를 합니다. 어, 매번 빠르게 리뷰를 해드리지 못하는 점, 예, 양해 부탁드립니다. <laughs> 예, 좀 더 빨리, 예, 좋은 제품들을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이브이 삼백 디, 이브이 전작 이브이 이백 디랑 좀 달라졌죠. 모양도 좀 달라지고, 어, 크기는 오히려 전작보다는 조금 더 줄어든 느낌입니다. 전작은 유, 이 커브가 큰, 예, 이브이 이백 디였다 그러면 조금 더 이렇게 조금 더 짧은 커브로 끝나는, 어, 이브이 삼백 디가 되었고요. 어, 모양이 좀 변경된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전체적으로 보면, 어, 무게가 한 이백팔십 그램 정도 나갑니다. 이백팔, 이 상태로 이백팔십 그램 정도 나가는데, 어, 펫샥 고글, 에, 에이치디오랑 무게 비교를 했을 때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얘는 지금 이 수신기를 장착한 상태에서 얘를, 이 끈을 끼우고 이백팔십팔 그램 정도 나왔는데 얘는 이백팔십 그램 정도 나온다고 하니까 무게 차이가, 어, 이 밴드를 감안하더라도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제가 이브이 이신 제품들 좋아하는 게 뭐냐면 기본적으로 핏 자체가 아시안 핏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이 커브가 그 조금 더, 어, 각도가 작기 때문에, 커브 각도가 좀 더 작기 때문에 오히려 이, 이 펫시하게 이렇게 대면은, 어, 이쪽 보시면은 거의 이렇게 품듯이 각도가 나오는 거를 아실 수 있어요. 그래서, 어, 두꺼운 스폰지나 비생방지 테지, 패드를 대지 않고 그냥 착용을 해도, 어, 얼굴에 밀착이 잘 되는 편입니다. 그, 그 점은 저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결국에 이런 패드들을 사용을 하면 얼굴에서, 눈에서 멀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눈에서 대물렌즈 쪽이 멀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상대적으로 어, 시야각이라던가 어떤 해상도, 화면의 크기라던가 더 작게 보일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제 밀착도가 높다 보니까, 어, 그런 점들이 좀 많이 개선이 됐고요. 그 다음에, 어, 네모난 렌즈가 아니라 둥그런 렌즈로 바뀌었습니다. 이번에 에이치디오도 이렇게 바뀌었는데요. 이렇게 둥그런 렌즈로 바뀌면서 어떤 기능이 생겼냐면은 이제 디옵터 렌즈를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디옵터 렌즈 없이 여러분들 아래쪽에서 이렇게 디옵터 렌즈를 플러스 삼에서 어, 마이너스 팔까지 이렇게 조정해서, 어, 어, 여러분들이 눈에 맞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굳이 디옵터 렌즈를 사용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여기서도 내 눈으로는 도저히 <laughs> 해결이 안 된다 그러시는 분들을 위해서 별도의 이제 안경 렌즈를 맞출 수 있도록 이렇게 그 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안경점에서 안경을 맞추셔서 이렇게 끼워 넣고, 어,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웬만하면은 다 커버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어, 마이너스 팔까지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게, 예, 마이너스 육짜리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아, 마이너스 사짜리네요. 마이너스 사짜리를 사용하고 있는데, 어, 고, 요번에 이거를 한번 착용을 해보고 이렇게, 이렇게 조, 이걸 가지고 이렇게 조정을 해보니까, 어, 굉장히 눈에 잘 맞고 편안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어, 사람마다 눈동자 위치가 다르잖아요. 눈동자의 위치에 맞게 위-, 조정을 해서, 어, 뒤에 이제 그 디옵터까지 맞춰서 주시다 보니까, 어, 전에 없던 좀 굉장히 시원한 시, 그 기시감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느낌들이 굉장히 전 좋다고 생각을 하고, 아시안핏으로 굉장히 잘 나오긴 했지만 조금 더 그 내 얼굴은 서구적이다 하시는 분들, <laughs> 내 얼굴은 커브가 큰 장동건처럼 생겼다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요런, 어, 그 사이드 패드를 또 있으니까요. 사이드 패드를 착용을 이렇게 끼워 넣고 착용을 하시면, 음, 그 기존의 팻샥처럼, 어, 이렇게 좀 커브가 크게 만들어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대부분은 <clears throat> 이게 필요 없겠죠. 예, 저도 얼굴이 작은 편이 아니라서, 예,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전체적으로 보면은 위에 이제 모드 버튼이 있고요. 기본적으로 위아래로 볼륨 조절할 수 있고, 왼쪽으로 밀고 있으면은 메뉴 버튼으로 들어갑니다. 메뉴로 들어가면은, 어, 화면의, 어, 품질, 어, 이라든지 해상도라든지 뭔가지 옵션들을 변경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디브이알 버튼을 가지고서는, 어, 녹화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누르고 있으면은 메뉴 녹화 기능으로 들어가고, 한 번 더 누르면은 이제 녹화 기능이 시작이 되고요. 어, 기본적으로 다이버시티가, 어, 다이버시티 수신기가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 전작하고 똑같죠. 이신의 다이버시티 안테나, 아, 수신기는 성능이 굉장히 양호한 편입니다. 저는 굉장히 그, 그, 그 별도로 나오는 이런 트루디나 혹은 뭐, 어, 퓨리오스 제품이라든지 뭐 팻샥 제품이라든지 그런 것들 비교했을 때 전혀 손색이 없을 정도로, 어, 수신 성능이 좋고요. 안테나를 배치하시는 네 개가 이제 diversity로 동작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안테나를 두 개는 앞쪽으로 두 개는 뒤쪽으로 배치를 하신다 그러면, 어, 여러분들은 이제 <clears throat> 삼백육십 도로, 예, 앞으로 보내나 뒤로 보내나 <laughs> 조금 더, 예, 좋은 화질을 보-, 그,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앞쪽으로 하거나 뒤로 하거나, 혹은 나는 정말 롱 레인지를 할 거야 하시는 분들은 helical 안테나를 앞쪽으로 두 개 쫙, <laughs> 예, 육 턴짜리를 앞으로 쫙 쏴주시면은, 예, 멀티 안테나 그런 거 쓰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좀 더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에이브이 in out 포트가 여기 같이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지원하니까 여러분들, 어, 이제 고글로 시뮬레이터 즐기실 수 있을 것 같고, 이어폰 유에스비 디씨 단자가 있습니다. 이어폰 뭐 영화 보실 때나 그냥 혹은 비행하실 때도 사용하실 수 있고요. 유에스비 포트는 펌웨어 업데이트도 가능하고요. 여러분들 그 보조 배터리 있잖아요. 보조 배터리를 사용을 하시면 이 점 사 암페어 이상 지원하는, 어, 오 볼트 이 점 사 암페어 이상 지원하는, 어, 보조 배터리를 사용을 하시면은 여기다가 이제 연결을 하셔서 고글 배터리로 사용을 하실 수 있고, 기본적으로 포함되어 있는 배터리 팩입니다. 배터리 팩을 연결하셔서, 어, 디씨 볼트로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어, 지금 여기는 그 칠 점 이 볼트를 사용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게 지금 그 두, 배터리 두 개가 직렬로 들어가고 있는데요. 요거를 연결을 하시면은 사용하실 수 있고, 뭐 물론 입력 전압은 그거보다 높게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만, 어, 여기서는 지금 두 개 기준으로, 이 그 칠 점 이 볼트 기준으로 하고 있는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삼 셀 쓰시면은 더 좀 안정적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입력 전압은 요거보다는 조금 더 높게 허용, 허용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스펙상으로 보면은 어디 보자. 예. 배터리 케이스는 그렇고 스펙상으로는 입력 전압이 사 셀 이상 지원하는 걸로 나오는데 이에서 사, 육 셀까지, 육 셀까지 지원하는 걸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 저는 한 삼 셀 정도면 적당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요거 가지고 좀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예, 그 케이블 여-, 이용하셔서 그렇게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기존에 그 큐리오스 스마트 케이블 같은 것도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예, 기존에 사용하시던 분들은 그 같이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정도로 되어 있고요. 위에 팬이 보이고요. 전원 버튼이 옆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전원 위에 있고요. 전원을 이렇게 넣어 가지고 전원을 넣어서 버튼 한번 눌러주면, 음, 제대로 안 꼽혔나 봐요. 예, 끝까지 넣고 눌러주면 팬 돌아가는 소리가 들리죠? 예, 전원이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 시작 화면이 보이고요. 이렇게 지금은 영상을 연결 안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게 핸드폰은 이제 오토포커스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 이제 뭐 초점 다이얼이 의미 잘 안 보이실 텐데 자세히 한번 보시면은 제가 드론에 전원 하나 넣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드론 좀 켜놓고, 자, 음, 미니 드론 하나 켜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여드리면, 어, 이렇게, 어, 화면이 나오는 거를, 예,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밑에서 디옵터를 잠깐 글자 있는 부분을 좀 보시면서요. 디옵터 있는 부분을 움직이면 조금씩 글자가 커진 느낌이 나거든요. 줄어들고 커들고. 그래서 이제 요 안에서 렌즈가, 아, 디옵터가 동작하고 있구나 하는 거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제 잘 맞추지를 못하네요. 잘 보여드리면 좋은데.
핸드폰으로 하다 보다 보니까, 자, 보시면 디옵터를 예, 이게 줄였을 때, 예, 이걸 좀 늘렸을 때 이렇게 좀 글자가 변하는 걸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이제 디옵터가 이렇게 이런 원리로 동작을 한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해상도는, 어, 기-, 해상도가 좋아졌어요. 일이팔공에 이제 구육공을 지원을 하고요. 요즘 나오는, 어, 고-, 고글들이 좀 대부분 이 정도 해상도를 지원을 하고 있고, 해상도가 좋아지면서 선명도도 높아졌어요. 특히 이제 얘는 그 디스플레이에 그 엘코스라는 걸 사용을 하는데, 이 엘코스가 어디 쓰는 거냐면은 여러분들 그 초소형 프로젝터 있죠. 예, 초소형 프로젝터에, 어, 사용하는 이제 그 기술인데요. 요 이제 디스플레이 기술인데, 그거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 엘코스가 사실 그렇게 가격이 높은 제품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제 오엘이디가 있고, 있고 뭐 엘이디도 있으니까요. 근데 엘이디 같은 경우는 이 소, 소형화하면, 이렇게 소형화하면은 가격이 많이 높아진다고 그래요. 오엘이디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어, 여기서는 이제 그 조금 더 저렴한 그 엘이디를, 어, 어, 디스플레이를 사용하기 위해서 엘코스를 사용을 한 것 같은데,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 화질이 그렇게 떨어져 보이거나 그런 점은 없어요. 그래서, 음, 각 좀 무난한 것 같고요. 수명이 얼마나 <laughs> 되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예, 무난한 것 같고, 어, 무엇보다도 뭐 회사 영상 화질은, 음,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전작보다 오히려 더 좋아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기준이, 기존에는 어, 십육 대 구 기준으로 해서 좌우를 잘라서 사 대 삼을 보여줬었는데, 이제는 사 대 삼 기준으로 해서 위아래를 잘라서, 어, 십육 대 구로 표현을 해줍니다. 그래서, 어, 기준 해상도가 바뀌어서 이제 레이싱 하신, 하는 사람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도 굉장히, 어, 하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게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도 있고, 저도 지금 이 팻샥 고글이 사 대 삼 기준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에 굉장히 많이 적응을 한 상태거든요. 그래서 고글을 바꾼다 그래도 부담 없이, 예, 어, 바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브이 이백 디 같은 경우는 십육 대 구 기준이라서 좀 망설여지는데, 어, 이브이 삼백 디는, 어, 그 화질도 좋아지고, 그 다음에 이제 기준도 해상도도, 어, 높아지고, 어, 화면 크기도 사 대 삼 기준이고, 그래서, 어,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어, 전작에서 좀 문제가 됐었던 게 이제 녹화 기능이었는데요. 녹화 기능도 <clears throat> 지금 녹화해서 테스트를 해보니까 굉장히 잘 녹화가 잘 되는 편이고요. 녹화 기능도 뭐 버튼을 조작을 해서 손쉽게 할 수 있고요. 어, 그런 점들이, 예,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테나 쪽, 그 수신기 쪽을 잠깐 살펴볼게요. 수신기 쪽은 예, 커버를 벗겨서 살펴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내장 수신기가 이제 L 모듈이 있고 반대쪽은 R 모듈, 이쪽은 R 모듈이죠. 그래서 모듈이 두 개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기존에 쓰시던 팻샥 수신기 같은 경우를 쓰신다 그러면은 호환은 돼요. 호환은 되고, 이거를 쓰기 위해서는 이제 별도의 예, 요런 커버를, 예, 별도로 포함되어 있는 요런 커버를 이렇게 올리셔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laughs> 이걸 올리는 게 문제가 아니고, 예, 이게 한쪽 방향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를 반대쪽으로 하면 뒤집어야 돼요. 뒤집어서 이렇게 꼽아야 되는데 오른쪽에까지 사용하시는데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아요. 핀 배열 자체가 저는 다르다고 지금 생각이 되는데, 왜냐하면은 디스플레이라든지 수신기라든지 이런 영상이라든지 이런 그 제어, 제어 방식이라든지 이런 게 좀 달라서 호환성이 거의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어 만약에 <clears throat> 하신다 그러면은 한쪽 것만 바꿔서 쓰셔도 되는데, 어, 저는 굳이, 예, 굳이 바꾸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만약에 이, 이신에서, 이신에서 이제, 어, 여기서도, 여기서도 그 채널을 변경할 수 있는 게 나와준다 그러면은, 예, A 모듈, B 모듈, 이제 left 모듈, 라이트 모듈이, 어, 이렇게 연결되도록 해서 나온다 그러면은 좀 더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음, 그런 게 하나도 없죠. 예, 버튼이라든지 디스플레이가 없어서 온전하게 고글을 보면서 채널 변경을 하시면 되고요. 요 버튼을 꼭 누르고 계시면은, 어, 화면 스캔, 그 채널 스캔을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자동 스캔을 해서, 어, 최적화된 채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다이버시티 수신기는 기본적으로 칠십이 채널을 지원을 합니다. 그러니까 수 채널이, 어, 굉장히 많죠. 칠십이 채널을 다 쓰고, <laughs> 예, 그게 없죠. 그래서, 어, 채널 스캔 기능이 있고요. 레이스 모드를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기본, 어, 레이싱, FPV 레이싱 즐기시는 분들은 여기서 이제 단축키 버튼으로, 어, 레이싱 모드로 들어가셔가지고 그 원하시는 채널로 세팅을 해서, 어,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 점들이 참 좋고요. 팬 소음은 아까 조금 시끄럽게 들리셨을 거예요. 그런데 전원을 이렇게 연결을 하고, 음, 팬 소음 들리시죠? 근데 이 상태에서 전원 들어오는 소리 나고요. 네, 팬이 계속 들고 있어요. 근데 이게 기본적으로 팬을 끌 수는 없어요. 아주 꺼버릴 수는 없고, 한 번 더 눌러서 팬 스피드를 네, 조금 바꿀 수는 있어요. 근데 네, 이제 조금 빠른 속도, 이제 좀 느린 속도. 그래서 팬을, 어, 스피드를 바꿀 수는 있는데 팬을 완전히 끌 수는 없습니다. 그 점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저는 <clears throat> 음, 이제 착용해보고 테스트해본 느낌으로는 사실 좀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일 년 이상 이제 이 고글을 사용을 했는데 에이치디오가 좋은 고글이죠. 예, 좋은 고글이고 아직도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고 성능도 괜찮고 좋은데, 어, 제가 이걸 선택을 했던 거는 어, 사실 이거 살 때 이 정도 해상도에 이 정도 성능이 나오는 고글이 없었어요. 해 디스플레이도 오엘이디고, 물론 얘보단 지금은 더 해상도가 낮습니다만, 어, 그런 부분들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그 호환되는 액세서리들도 많고, 그렇, 그렇기 때문에 이걸 샀는데, 어, 이브이 삼백 디를 보면서, 어, 이제는 조금 더 선택의 폭이 넓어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이것도 있죠. 스카이존 공삼 오엘이디 버전도 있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에이치디오 투도 나왔고, 물론 이제 또 다른 제품들도 있습니다만, 뭐, 큐라였나요? 오, 오, 아, 그 까먹었는데. 어, 하여튼 각진 거, 까만 거 각진 거 있어요. 예. 예, 제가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예, 그런 제품들도 있고, 그 이제 서-, 고글 선택의 폭이 굉장히 많아졌는데, 음, 가격적인 성능, 적당한 가격과 성능이라고 따진다 그러면 사실 저는 이신 삼백 디를, 이브이 삼백 디를 선택을 하겠어요. 왜냐하면 결국에는 얘는 수신기가, 다이버시티 수신기 좋은 게 두 개나 들어있거든요. 물론 스카이존도 수신기가 들어있는데 얘보다는 가격이 좀 높죠. 예, 근데, 어, 성능도 좋고, 예, 그런데 얘는 지금 보면은 이제 가장 최신형의 어, 디옵터 조절이라든지 뭐 안정적인 그 수신기 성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어, 갖춰져 있고, 어, 무엇보다도 이제 얼굴에 잘 맞잖아요. 예, 예, 그래서 그런 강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어, 점퍼가, 예, 점퍼가 음, 이렇게 약간 어떤 센세이션을 일으켰던 것처럼, 어, 이 이브이 삼백 디도, 예, 조금 더, 어, 점진적으로, 예, 좀 자리를 잡지 않을까. 사실 조종기처럼 보다는 오히려 고글 바꾸기가 더 어려운 것 같은데, 이 이브이 삼백 디는 어, 뭐 이제 고글을 바꿀 때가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이거나, 혹은 이제 아예 디지털로 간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빼고는, 예. 아, 아니, 잘못, <laughs> 잘못 말씀드렸네요. 아, 그러니까 고글을 바꿀 때가 됐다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디지털로 가지 않으실 분들한테는, 어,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어, 올해에, 어, 디지털 모듈들이 이제 독립적인 모듈들이 나올 거로 예상이 되는데, 또 그럴 때는 이제 결국에는, 어, 수신 모듈들을 장착을 해서, 어, 디지털 방식으로 갈 수 있는, 어, 되게 오지 않을까. 지금은 완전히, 어, 어, 디제이아이의 독점적인 플랫폼 기술인데요. 예, 그것보다는 조금 더 개방된 형태의 뭐 독립 수신기라든지 카메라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어, 독립적인 형태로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 걸 감안한다 그러면, 어, 이브이 삼백 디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것 같아요. 뭐 밴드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은 예, 이렇게 <laughs> 들어있는데 사실 예, 배터리 팩 이거는 좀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너무 뭐랄까요, 예, 광부 같아. <laughs> 광부를 비하하는 게 아니라 예, 그냥 현장 우린 취미인데 예, 너무 현장 타입이라 별로 안, 마음에 안 들고 그냥 예쁜 밴드 예, 사서, 사셔서 이렇게 뒤로만 걸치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아, 정말 정말 마음에 드는 게 이게 밀착했을 때 빛샘이 없어요. 이 얇은 스폰지로도 예, 빛샘이 없는 게 전 너무 좋습니다. 사실 집중 비, 집중해서 비행할 땐 잘 못 느끼는데 처음에 이 딱 착용, 착용했을 때 요 사이로 들어오는 빛들이 굉장히 거슬리거든요. 사실 이렇게 조그맣게 하얗게 빛이 들어오는 이 모듈은 특성상 이렇게 빛이 들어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죠? 얘는 안에 까면은 이제 다 이제 속살이 다 이렇게 보이는 구조로 되어 있다 보니까 굉장히 거슬리는데, 아, 좀 더 좋지 않은가, 빛샘이 없어서 너무 좋지 않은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그 다음에 패드 뭐 들뜸 이런 거 없이 밀착도가 좋다라는 거 매력적입니다. 자, 오늘은, 어, 이신 이브이 삼백 디 보여드렸고요. 어, 안쪽에 그 메뉴라든지 이런 것들도 뭐 이제 그 있는데, 뭐 사실 그렇게 대단한 메뉴는 없어요. 이게 막 해서 할 만큼의 메뉴는 없지만 기본적인 기본에 상당히 충실하고, 그 다음에 그 다른 옵션들 뭐 이제 화면에 뭐 그 디스플레이 타입을 조금씩 바꿀 수 있는 거라, 그 뭐죠? 색 재현력? 어, 혹은 그런 걸 좀 바꿀 수 있는 거 말고는 뭐 특별한 게 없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들어가지는 않고요. 오늘은 이 정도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입문자분들이 Goggle 뭐 사요 그러면은 추천드릴 수 있는 게 생겨서 예, 기분이 좋습니다. 자, 오늘은 이, 이신 이브이 삼백 디 리뷰해, 리뷰해 드렸습니다. 아유, 늦은 밤이라 말이 꼬이네요. 네, 감사합니다. 금빛대디였습니다.